친구들 안녕하세요. 홍림곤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란 말씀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십삼 편 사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금 창세기 일 장부터 이야기를 계속 진행하고 있죠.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내용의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혹시 바벨탑 이야기를 들어본 친구가 있나요? 높은 탑을 쌓다가 하나님이 사마, 사람의 언어를 뒤섞어 버리시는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하나님이 왜 바벨탑을 싫어하셨을까요? 노아의 홍수가 지나가고 다시 세상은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집니다. 노아의 자손들이 생겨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 또 사람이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벨탑을 쌓은 인간에게 분노하시고 진노하셨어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바벨탑 사건을 싫어하셨나? 왜 그렇게 분노하셨을까? 우리는 가장 먼저 알아야 됩니다. 친구들, 바벨탑이 진짜라고 하는 것을 믿으세요? 요즘에 어벤져스, 그리스 로마 신화, 슈퍼히어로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진짜와 가짜를 헷갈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꽤 오래전에 성경 고고학자들이 아니라 일반 고고학자들이 그 바벨탑이 쌓여있는 건축물을 발견하게 돼요. 그 건축물이 바로 이것입니다. 현재 바벨론 지역에 발견된 탑이에요. 오늘날의 시리아라는 나라에 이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탑이 쌓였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보였냐라고 했을 때 고고학자들이 이것을 지구라트라고 불렀어요. 그 지구라트가 완성된 모습이 이거예요. 이 지구라트가요, 그 당시 바벨론에 엄청나게 많았대요. 지금 시리아에서 이게 한 삼십 개 정도 발견이 됐거든요. 고고학자들은 이게 과연 무엇일까? 무슨 용도로 사용되었을까를 고민하고 연구했는데요. 성경의 십일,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이게 바벨탑이라는 것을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고고학자들, 성경 고고학자들 모두 인정하는 게 이 지구라트가 성경에 언급하는 바벨탑이다 라고 말한다고 해요. 근데 이 탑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이 발견되는데요. 이 탑은 굉장히 그냥 높은 탑이 아니라요, 관광을 위해서 멋진 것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탑이 아니라요, 이 탑은 가장 높은 곳 꼭대기에 제단이 있는 것이 발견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즉 바벨탑은 이 거대한 탑 자체가 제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단 꼭대기에서 어떤 신을 섬겼는지가 발견이 되는데요. 그 신의 이름이 난나입니다. 여신이고요. 달의 여신, 물의 여신입니다. 왜 이들은 물의 여신 난나를 섬겼을까요? 전도사님이 그 시대의 근처에 있었던 코마넥의 왕국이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여기에서는 폭풍의 신 테슘을 섬겼는데요. 최고의 신 테슘이었어요. 비와 폭풍의 신이었어요. 왜냐면요, 비가 잘 와야지 농사가 잘 됐거든요. 풍년이 되어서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폭풍의 신을 최고의 신으로 섬겼던 코마넥의 왕국이었어요. 나중에 그리스도요, 제우스가 최고의 신이에요. 왜요? 폭풍과 번개의 신이기 때문이에요. 농사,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려면 가장 좋은 신을, 최고의 신을 폭풍의 신, 번개의 신, 제우스로 섬기게 된 거예요. 그런데 바벨론 사람들은 태양이 아닌 달의 신을 섬겼어요. 이집트는 태양신을 섬겼거든요. 근데 왜 바벨론 사람들은 달의 신을 섬겼을까요? 그 당시 아수르, 시리아에는 최고로 발전된 게 점성술과 천문학이에요. 별을 기가 막히게 관찰해요. 막 이 사람들이 발견한 것이 뭐냐면 태양은 굉장히 무섭고 똑같은데, 항상 똑같은데 달은 정기적으로 모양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동그랗다가 반이 됐다가 초승달이 됐다가 또다시 동그랗다가 반이 됐다가 초승달이 됐다가 그 기간이 일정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 바벨론 사람들이 당을, 달이 정확하게 일정하게 변할 때마다 또 하나가 정확하게 바뀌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밀물과 썰물이 생기는 거예요. 물의 높낮이가 바뀌는 거예요. 어쩔 때 바다에 갔는데 갯벌이 생기기도 하죠. 어쩔 때는 물에 가득 차기도 해요. 달이 관측하면서 달을 보면서 물의 높낮이가 바뀌는구나, 그들이 알게 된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게 엄청난 지혜였어요. 아, 달이 변하면 물도 변하는구나. 아, 그래서 이 달이 물의 신이야. 달이 주관, 물을 주관하는 신이야. 라고 그렇게 달의 신을 섬기게 된 거예요. 이 메소포타미아 최초의 인간 문명은 거대한 탑을 쌓았어요. 탑을 다 만들고 역청을 발라요. 역청. 우리가 노아의 방주가 만들었을 때도 노아가 방주에 역청을 발랐어요. 모세의 갈상자에서도, 모세가 떠내려갔던 그 갈상자에서도 역청이 발라져 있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역청이 뭐냐면요, 방수를 하는 겁니다. 물에 뜨게 만드는 용도였어요. 배에다 역청을 다 바르거든요. 그런데 이 바벨탑에도 역청이 발라집니다. 그리고 탑 꼭대기에 달의 신, 물의 신을 섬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바벨탑 사건 전에 있던 사건이 뭐죠? 노아의 사건이죠. 전도사님이 그럼 질문해 볼게요. 바벨탑을 왜 쌓았을까요? 내가 높아지고 싶어서? 높은 것을 쌓고 싶어서? 내 이름을 높이고 싶어서? 왜 바바, 왜 바벨탑을 쌓았을까요? 바벨탑 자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이겨버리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스스로 하나님 한번 홍수 다시, 다시 보내봐. 지난번에 우리가 난나라는 여신을 몰라서 당신에게 졌지만 이제 나 안 당할 거야. 우리 당신에게 죽임당하지 않을 거야. 당신이 다시 심판을 내린다면 우린 난나 여신과 함께 심판의 물로부터, 그 홍수로부터 살아남을 거야. 이게 바벨탑이에요. 인간의 교만함. 하나님이 왜 분노하셨는지 아시겠어요? 하나님 필요 없어. 우리가 더 똑똑하고 더 강해질 거야. 이렇게 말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왕이 되겠다 라고 외친 것이나 다름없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대적이었고 큰 죄였습니다. 바벨탑은 그냥 탑이 아니라 거대한 우상숭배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릅니다. 참 사람은 대단해요. 노아의 홍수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무지개로 새로운 약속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사람들은 또다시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탑을 짓던 사람들을 심판 내리십니다. 언어를 혼자스럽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 사람들은 온 땅에 전 세계로 흩어버리세요. 하나님이 또다시 심판과 진노를 쏟아부으세요. 하나, 결국 하나님은 그 탑의 사람들을 심판하셨어요. 모두가 쓰던 말을 뒤섞어버리시고 사람들을 흩어지게 만드셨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심판 이후에 항상 약속과 구원을 주, 준비하시고 계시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는 가죽 옷을 입혀주셨잖아요. 가인이 범죄로 노아를 죽였을 때는 쫓아내셨지만 끝까지 가인을 보호하시고요. 노아에게는 무지개로 다시는 홍수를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도 하셨어요. 그리고 바벨탑 사건 뒤에는요, 하나님이 바로 그 땅에서, 그 바벨탑이 일어났던 그 땅에서, 그 갈대아 우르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세요. 그게 누구일까요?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요, 너에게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줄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되는 장인 거예요. 가장 죄가 많고 가장 교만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심으신 거예요. 친구들 마무리할게요.
바벨탑 이야기는 그냥 높은 탑을 쌓다가 실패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힘만 믿으려 했다는 심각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 후에도 반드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어요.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내가 최고야, 하나님 몰라도 돼, 이런 교만한 마음이 들 때가 있다면 바벨탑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길 바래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사랑을 믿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이번 주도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교만 대신에, 교만한 마음 대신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돌봐주신 거 감사해요. 바벨탑처럼 교만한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의지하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겸손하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